지난 21일 오후 시카고 장로선교회 신년 하례식이 MCTV 공개홀에서 75명의 참석자들이 모인 가운데 열렸습니다.
일부 예배는 장로성가단 단장인 홍두영 장로의 사회로 진행되었습니다. 말씀을 전한 베다니 교회 김윤배 목사는 찬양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며 장로성가단의 역할에 힘을 실었습니다. 2부 순서에서는 장로선교회 회장인 송치홍 장로의 사회로 색소폰, 트럼펫 연주와 이어지는 빙고 게임, 넌센스 퀴즈, 노래 순서가 이어지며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네, 금년에도 작년과 같이 MCTV에서 장로선교회 2016년도 신년 하례식을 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모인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모인 모든 분들이 다 흡족해하고 참 좋아하는 것을 볼 때 저는 개인적으로 참 장로성가단을 맡고 있는 사람으로서 보람을 느낍니다. 시카고 계신 여러 장로님들 장로성가단에 조인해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드리고 우리 모두가 다 신앙에 큰 도움이 되는 아름다운 단체가 되기를 위해서 많은 장로님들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단장인 홍두영 장로는 매년 하는 신년 하례식이지만 이날 가장 많은 참석자들이 모였다며 기쁨을 표현했습니다.